56번 출제 포인트 예금자 보호법 보겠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예금자 보호하겠다는 거죠. 언제? 일종 보험사고, 금융기관이 지급정지를 받았을 때, 이종 보험사고, 인가취소, 해산, 파산. 자, 이런 이유로 해서 금융기관이 예금을 지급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신 지급을 하겠다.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서 설립된 예금보험공사가. 그래서 이 예금자 보호법은 사내에 기금을 적립해 두는 것이 아니죠. 사외인 예금보험공사가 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이런 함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급사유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보험회사 영업정지, 상장폐지 하고는 예금자 보호법에서 지급하는 사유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기억을 해 두시고요. 예, 보호 대상은 예금자 1인입니다. 법인도 가능하고요. 보장금액은 1인당 얼마? 5천만 원입니다. 원금과 이자 합산입니다. 기억을 해 주시고요. 보호 대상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좀 중요한 것이 뭐냐? 예, 변액보험의 특약, 최저보증보험금, 자, 이런 것들 개인보험계약 다 예금자 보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제외되는 것은 법인보험계약, 법인보험계약은 안 됩니다. 보증보험계약, 변액보험주계약, 재보험계약, 자, 이런 것들은 보호 대상에서 제외가 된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금자 보험의 한도를 설정을 할 때 해약 환급금 등 채권의 합계액에서 채무의 합계액을 뺀 금액, 즉 예금이 1억인데 대출이 예를 들어서 4천만 원이다. 그러면 6천만 원이 대상이 되고 한도가 5천만 원이니까 6천만 원 중에서 5천만 원을 지급을 한다라는 뜻이겠죠. 자, 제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예금자 보호법에 의해 설립된 예금보험공사 사외라 그랬죠. 그래서 함정으로 뭐냐? 사내에 예금보험료를 적립한다라고 하는 함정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기억을 해 두십시오. 57번 출제 포인트 금융분쟁조정위원회 보겠습니다. 자, 금융분쟁 뭡니까? 소비자와 금융소비자와 보험회사 등등 금융기관과 분쟁이 생긴 게 금융분쟁이겠죠. 금융분쟁이 생겼을 때는 조정해 주세요 라고 뭐 진정하는 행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서 운영하느냐가 첫 번째 핵심입니다. 금융 감독원입니다. 금융감독원의 금융분쟁조정위원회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융분쟁이 생겼다, 조정해 주세요 신청을 하게 되면, 자, 첫 번째 금융분쟁위원회를 운영하고 있는 금융감독원에서는 일단 합의를 권고합니다. 합의하세요. 일단 30일 이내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때 조정위원회에 회부를 합니다. 조정위원회 회부가 되면 60일 이내에 심의를 해서 조정안을 작성 후 수락을 공고하고요. 이 조정안을 20일 이내에 수락하지 않았다. 그러면 수락하지 않은 것으로 보고요. 수락을 했다. 그러면 재판상 화해와 동일한 효력을 유지합니다. 자, 예전에는 이제 요 20, 30일, 60일, 20일 수락, 요게 시험 문제에 자주 나왔고요. 재판상 화해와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 이제 여기까지 시험 문제 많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아랫부분이 더 많이 나오네요. 분쟁조정위원회에 회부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미 법원에 제소가 됐어요. 자, 이게 순차적으로 보게 되면 조정위원회에서 해결이 안 돼요. 조정이 안 됐어요. 그러면 법원에 제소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미 상급기관이 법원에 제소를 해버렸어요. 그러면 조정을 해가지고 조정안이 나오더라도 법원의 판단이 더 우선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조정 신청 후 소를 제기한 경우, 여기도 소를 제기한 경우, 얘가 제소한 사건이랑 같은 뜻이죠. 세 번째, 분쟁조정 대상으로 적합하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실익이 없는 경우, 자, 이런 경우 다 회부하지 않는 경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함정이 나올 수 있어요. 금융분쟁조정 신청사항은 모두 분쟁조정위원회에 회부가 된다. 이거 틀린 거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58번 출제 포인트, 보험가입조회 내보험 찾아줌 보겠습니다. 보험가입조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생존자 보험가입조회가 있고요. 사망자 보험가입조회가 있습니다. 자, 요거 어디서 운영하느냐? 생명보험협회에서 운영을 합니다. 자, 생존자 보험가입조회는요, 생손보 다 가능합니다. 방문을 하지 않아도 본인 인증을 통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조회 가능합니다. 다만 우체국, 새마을금고, 공제보험의 가입 내역은 조회할 수가 없습니다. 생존보 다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이에 반해서 사망자 보험가입 조회는 반드시 방문을 해서만 할 수가 있고요. 생명보험 내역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사망자 같은 경우는 실은 이제 상속의 문제, 발생할 수도 있고요. 살짝 빼갈 수도 있는 <laughs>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이런 절차가 되게 좀 강화되어 있다. 이렇게 여러분 상식적으로 좀 추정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방문 시에만 가능하고요. 생보 내용만 확인이 가능하다. 그래서 생존자와 사망자 보험가입 제도의 차이점을 여러분께서 알아두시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59번 출제 포인트 보겠습니다. 대리청구인 지정제도. 간혹 시험 문제 나옵니다. 자, 본인을 위한 보험계약. 본인을 위한 보험계약이 뭡니까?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 같은 보험계약이겠죠. 자, 그런데 이제 피보험자, 수익자, 계약자 다 같은 사람이니까 만약에 중대질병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의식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면은 뭐 청구를 할 방법이 없겠죠. 그죠? 그래서 미리 대신해서 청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을 지정해주는 제도입니다. 이를 대신하는 대리인은 아무나 할 수가 없어요. 자격이 있습니다. 자, 요거 시험 문제 나옵니다. 배우자 및 삼촌 이내의 친족에 한해서 대리인을 미리 지정합니다. 자, 계약 체결 시 지정할 수 있고요. 상품 설명서와 해피콜을 통해서 계속 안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기간 중에 언제든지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대리청구인 지정제도의 함정은 이런 겁니다. 대리청구인 자격에는 제한이 없다. 내지는 사촌 이내 친족이어야 된다. 이거 다 틀린 내용입니다. 여러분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60번 출제 포인트 광고심의제도 보겠습니다. 자, 이 보험 상품 광고 같은 경우, 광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금융 상품을 고객한테 광고를 하는 그런 내용들이 되겠죠. 자, 이런 광고는 사전 심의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심의를 받은 광고만 광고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누가 심의를 합니까? 광고심의위원회에서 합니다. 광고심의위원회는 어디에 설치가 되어 있냐? 생명보험협회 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생명보험협회 내 광고심의위원회에서 사전심의를 받고 상품 광고, 업무 광고 하라 이겁니다. 모든 광고를 다 사전심의를 받으라 그러면 이게 좀 간단간단한 거 이런 것들 이라든지 아니면 유효기간을 연장한다든지 이미 심의피를 득한 광고에 경미한 수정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간소화된 심의 절차 적용을 하고 아예 심의를 받지 않는 광고가 있습니다. 보험회사 기본정보 및 브랜드 홍보와 관련된 브랜드 광고, 대출 광고는 보험회사 자체 내 준법감시인의 확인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시험 문제 요게 자주 나오겠죠. 어떤 거냐? 판매 방송.
홈쇼핑 보험 대리점 많이 하죠. 예, 거기서 이제 보험상품 판매, 오늘은 사전심의 대상입니다. 변액보험, 자산연계형 상품, 불완전 판매 비율 기준을 초과한 홈쇼핑 보험 대리점의 판매 방송은 사전심의를 받고요. 생방송 후에도 매월 1에서 3편 정도를 선정해서 사후심의 같이 진행을 하고 있고, 플러스 상시 모니터링 제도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홈쇼핑 판매 방송은 수시로 모니터링해서 의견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홈쇼핑 판매 방송은 상시 모니터링 제도가 적용이 된다. 요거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고요. 함정에는 동영상 광고는 상시 모니터링 제도가 적용이 된다. 이렇게 함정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광고는 사전 심의를 받아야 되는 것이지 상시 모니터링 제도가 적용되는 광고 형태는 아니다. 이렇게 구별을 해 주십시오. 61번 출제 포인트, 광고심의위원회 보겠습니다. 광고심의위원회 어디 설치되어 있다 그랬죠? 생명보험협회 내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구성원은 보험업계, 학계, 법조계, 언론, 소비자 단체 각계각층의 전문가들이 다 모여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험업계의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있다. 이런 게 함정입니다. 그죠? 어떤 업무를 하고 있습니까? 광고 심의하고 있습니다. 시정요구 및 제재 조치도 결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재금을 부과를 하는데 어떤 경우에 제재금을 부과하느냐, 세 가지가 있습니다. 1억 원, 5천만 원, 3천만 원. 크죠? 예, 1억 원은 가장 중대한 잘못을 했을 때 제재하겠죠. 심의를 받지 않고 광고했다. 심의받은 원안을 마음대로 변경해서 광고했다. 제일 무거운 제재금 1억 원. 준수사항 및 금지사항 관련 규정 위반했다. 5천만 원. 광고 심의필 유효기간을 경과해서 사용했다. 3천만 원의 제재금 부과하고 있습니다. 1억, 5천만 원, 3천만 원. 이걸 먼저 기억을 해 두시고요. 어떤 내용들이 1억 원 제재금에 해당되느냐, 어떤 내용이 3천만 원의 제재금에 해당이 되느냐를 역으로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광고 심의필 유효기간은 1년이다. 얘가 6개월이다. 이런 함정으로 출제가 된 적도 있다는 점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62번 공시 출제 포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는 여러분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첫 번째, 공시의 주체가 누구냐를 구별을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험회사가 있었고요. 협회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입니다. 자, 첫 번째 이제 보험회사가 하는 공시 중에 정기공시입니다. 정기공시는 결산공시와 분기별 임시결산공시로 나눠집니다. 시험 문제는 주로 뭐가 나오느냐면 결산일로부터 3개월 이내 3년간 공시하는 것이 결산공시고요. 분기별 임시결산공시는 분기결산일로부터 2개월입니다. 그래서 얘가 함정이 3개월이다. 이렇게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아무래도 분기별 임시결산 공시이기 때문에 결산 시 작성하는 공시 항목 중에 일부만 공시를 한다. 요 지문도 시험 문제에 출제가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해 두시고요. 자, 63번째 출제 포인트 수시공시 보겠습니다. 수시공시는 수시로 하는 게, 이게 바로 수시공시죠. 아주 특별한 일이 생겼을 때 발생 즉시 공시를 해야 되고요. 3년간 공시를 해야 합니다. 자, 요것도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고요. 시험 문제는 주로 뭐가 나오느냐면, 자, 수시공시 항목에 해당이 되는 거 안 되는 거, 요거 찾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자, 발생 즉시, 아주 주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키워드는 적기 시정조치, 거액의 손실, 중대한 변동, 중대한 변경, 대주주, 정부기관. 자, 요런 게 키워드입니다. 키워드 중심으로 여러분께서 암기를 해 두셔야 될 것 같고요. 발생 즉시 공시를 하는데 금융감독원과 협회에 보고를 해야 한다라는 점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보험 다모아라는 게 있었죠. 예, 보험 슈퍼마켓. 자, 여기서 시험 문제는 주로 뭐가 나오느냐면 생명보험협회와 손해보험협회가 공동으로 운영을 한다. 자, 보험 다모아의 운영 주체가 누구냐, 얘를 물어보는 문제가 주로 출제가 되고 있다는 점 기억을 해 두시고요. 자, 여기서는 상품 가입을 하는 게 아닙니다. 가입 경로만 안내를 한다라는 점도 한 번씩 출제가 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다음 64번째 출제 포인트. 자, 이제 상품 공시와 상품 비교 공시, 기타 공시 보겠습니다. 상품 공시는 생명보험 회사에서도 하고요, 협회에서도 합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뭡니까? 생명보험 회사는 자기가 판매하는 상품에 대한 것만 공시를 하는 거고요. 생명보험협회는 여러 회사 상품을 다 정보를 이제 gathering 하니까 비교를 한다. 비교. 그래서 비교 공시는 무조건 생명보험협회다. 그 다음에 생명보험협회사는 기타 공시. 여기서는 시험 문제가 뭐가 나오느냐면, 자, 비교 공시하는 곳이 어디냐, 또 이게 기타 공시 사항이냐 아니면 상품 공시 사항이냐 비교 공시 사항이냐, 요거를 좀 물어보는 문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죠. 생명보험회사에서 하는 상품 공시는 뭐 상품에 대한 내용이고요. 자, 가격 공시실. 얘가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가 홈페이지에서 직접 가입 설계, 보험료 조회. 가입 설계는 그 회사 상품이니까 그 회사에서 해야 되겠죠. 얘가 시험 문제 한 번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생명보험협회는 비교 공시가 키죠. 예, 비교 공시의 함정은 예, 각 보험회사의 상품 정보를 확인 가능하다는 것이고, 여기서 뭐 예를 들어서 소비자가 직접 이제 자기가 가입한 보험의 내용을 생명보험협회에서 비교 공시사항에서 자기가 확인을 할 수 있다고 다 틀린 거죠. 개인별은 다 보험회사에서 하는 거고요. 비교를 생명보험협회에서 하는 겁니다. 자, 기타 공시사항에 해당이 되는 거 뭘 기타 공시하는 거냐? 주로 많이 나온 게 예, 불완전 판매 비율, 금융기관 보험대리점 모집 수수료율, 자, 그다음에 민원 건수, 소송 건수, 이런 것들이 기타 공시사항에 해당이 됩니다. 어떤 게 기타 공시사항이냐, 요거 물어보는 문제가 좀 나왔고요. 금융감독원 공시의 사항도 시험 문제에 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 보험계리사 및 손해사정사 보유 현황. 자, 요거는 금융감독원에서 공시를 한다. 자, 어느 기관에서 공시하는 사항이냐, 요거를 구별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65번째 보험 민원 보겠습니다. 보험 민원 시험 문제 자주 출제가 되는 부분이죠. 보험 민원이라고 하는 건, 민원이라고 하는 말뜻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험 계약 체결 과정과 그 다음에 나중에 보험금 지급, 뭐 전체 프로세스에서 여러 가지 이제 민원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보험금 산정 및 지급, 그 다음에 모집 민원. 자, 이게 전체 민원에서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전에는 각각의 이런 이제 민원의 유형이 어떤 형태로 나타나냐, 요걸 좀 물어보는 문제가 좀 나왔었는데 최근에는 잘 출제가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형이 어떤 게 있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시험 문제 많이 나왔던 건 바로 요겁니다. 왜 보험 민원이 민원 자체를 많이 내포할 수밖에 없냐? 예, 얘가 이제 시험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직접적인 판매 채널이 아니라 예, 우리가 모집 조직이라고 하는 간접적인 판매 채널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사행성, 보험계약 자체가 사행성이죠. 납입한 보험료보다 예, 받는 보험금이 훨씬 더 크죠. 또 이 보험사고, 보험금을 지급하는 이제 보험사고가 장래에 우연한 사건으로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사행성, 이런 것 때문에 민원을 내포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상품 개발 및 판매 정책에도 영향을 많이 미치고 있고요. 악성 민원인에 의해서 남용될 소지도 크게 가지고 있다. 보험 민원 현황은 각 보험 업계별로 보면 제일 민원이 많은 데가 보험이고요. 그 다음에 제일 적은 데가 금융투자. 그래서 요 민원 비중의 현황을 물어보는 문제도 출제가 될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두시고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말씀드릴 때는 하나하나가 다 시험 문제 출제가 되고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민원 처리 방법 보겠습니다. 해당 금융회사에 직접 민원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금융감독원 한국소비자원에 접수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최근에 뭐가 많이 나왔냐면 생명보험협회에 민원을 제기를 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생명보험협회와 민원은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보통 통상적으로는 해당 금융회사에 직접 민원을 제기하기보다는 감독원에 직접 민원을 접수를 하는 게 굉장히 많고요. 뭐 어느 쪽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직접 방문을 해서도 할 수도 있고요. 우편, 팩스, 인터넷 접수 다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해뒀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함정이 이렇게 나옵니다. 직접 방문만 해서 민원을 접수할 수 있다. 이거 다 틀린 지문입니다. 아주 다양한 형태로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민원 처리는 문제행동 소지자, 즉 악성 민원인이 우리가 많다 그랬죠. 그래서 막 이렇게 시끄럽게 한다고 다 받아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정확한 사실관계 확인을 바탕으로 관련 법규 및 기준에 근거하여 민원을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처리하지 않으면 동일한 유형의 민원들이 자꾸 발생을 하겠죠. 객관적이고 합리적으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바탕으로 관련 법규 및 기준에 근거하여. 자, 이 문제도 최근에 출제가 된 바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